수학 머리는 진짜 타고나야지 잘하는 건지. <laughs>
맞아요. 수학머리는 타고나요. 유전자라는 것은 타고나는 거라 그러잖아요. 워낙 중요해요. 그런데 교육과정에 있는 거는 안 타고나도 돼. 제가 최고의 골프 선수가, 박세리 선수 같은 프로 선수가 되는 거는 타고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수학에서 일 등급은 골프에서 싱글 가기 조금 전 팔십이, 삼. 내가 매일매일 하루 종일 골프 연습장에서 계속 치잖아? 누가 나한테 일 년의 시간을 주잖아? 나 팔십 안으로 들어갈 자신 있어. 안 타고났지만. 그 정도의 노력을 하면 가능한 게임이에요. 타고난 애들은 훨씬 빨라요. 그래도 그거를 일 년 동안 그 남들보다 훨씬 더 피나는 노력을 하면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요. 우리 수학 공부하라 그러고 일 등급 맞는 수준이라는 게 수학자가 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. 그만큼 수학자가 되려면 당연히 타고난 게 가장 압도적이겠죠. 그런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. 체육으로 따지면 이거 열두 개 하는 거예요. 나는 열두 개 하려면 한 달 연습해야 되고요. 운동신경 타고난 애들은 세 시간 연습하면 끝이에요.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불리하지만 불가능하진 않죠. 대신 나는 더 잘하는 게 있잖아요.